신명기 십칠 장 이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만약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어느 성에서 너희 가운데 사는 남자나 여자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눈앞에서 그분의 언약을 깨뜨려 악을 행했음이 밝혀지고 내 명령과 달리 다른 신들을 섬겨 절하거나 해, 달, 하늘의 별들에게 절했는데 그것을 너희가 알게 되었다면 너희는 그것을 자세히 조사하라. 만약 사실이어서 그 가증한 짓거리가 이스라엘에서 일어났음이 증명되면 악한 짓을 저지른 그 남자나 여자를 너희 성문으로 데려가 돌로 쳐 죽이라. 두세 사람의 증언으로 그 사람을 죽이고 한 사람의 증언으로는 그 사람을 죽일 수 없다. 그들을 죽일 때 그 증인들이 먼저 손을 대고 그 다음에 온 백성이 손을 대라. 이같이 해 너희 가운데서 악을 없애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공동체 안에서의 질서를 지키기 위한 기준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기준은 교회 안에서는 당연히 순종하고 지켜야 하는 말씀이겠지만 사람들이 모이는 모든 공동체 안에서도 반드시 기억해야 할 질서에 대한 기준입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만약 누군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언약을 깨뜨려 악을 행했음이 밝혀지고 곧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구원 약속을 무시하고 세상의 기준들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 악을 행한다는 말씀입니다. 만약 이러한 이유로 교회든 세상에서의 모임이든 공동체 안에서 이런저런 문제가 생기게 되면 사 절 말씀과 같이 그것을 자세히 조사하라고 하나님은 명령하십니다. 여기서 자세히 조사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마치 죄인을 추궁하듯이 취조하는 것 같이 캐물으라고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명령의 히브리어 원어의 의미를 보면 선한 의도와 목적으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그 사람에게 묻고 먼저 그 사람의 말을 경청해 주라고 하시는 명령입니다. 진실이 무엇인지를 다른 사람의 말이나 상황들만 보고 판단할 것이 아니라 당사자의 말을 가장 먼저 자세하게 들어주라고 하시는 명령입니다. 그러면서 당사자의 말을 들어보니 이 문제가 사실이라면 오 절 말씀과 같이 악한 짓을 저지른 그 사람을 성문으로 데려가 돌로 쳐 죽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이때도 가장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당사자의 말을 들으면서 그 사람이 자기의 잘못을 인정했다 할지라도 육 절 말씀과 같이 누군가의 증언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고, 이 증언은 반드시 두세 사람의 증언이 있어야 잘못을 한 그 사람에게 무언가를 조치를 취할 수 있다는 것이지, 한 사람의 증언으로는 아무리 자기가 스스로 잘못을 인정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에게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어떤 의미겠습니까? 가만히 이 말씀을 묵상해 보면 우리 공동체 안에서 잘못을 한 사람이 있으면 정의라고 하는 이름으로 즉각 처벌을 해야 한다는 말씀으로 들리지 않습니다. 정말 사실이 무엇인지를 다른 사람이 아닌 당사자의 말을 통해서 파악하고, 혹 당사자가 자기의 잘못을 인정한다 할지라도 반드시 두세 사람의 증인이 있어야 처벌을 할 수 있다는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든 죄 지은 사람에게 벌을 주라고 하는 말씀으로 들리지 않고, 어떻게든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해야 한다는 말씀으로, 기회를 줘야 한다는 말씀으로 들립니다. 여러분은 이 말씀이 어떻게 들리십니까? 그리고 우리들은 교회 안에서는 물론이거니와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이러한 일들이 생기게 되면 나는 어떤 기준으로 공동체 안에서 문제를 일으킨 그 사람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물론 칠 절 말씀을 보면 가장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은 반드시 악을 없애라고 명령하세요. 그냥 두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안에 잘못을, 우리 안에 악을 남겨두어도 된다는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든 악을 없애야 한다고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악을 없애는 것이 결론이라면 이 결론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에서 처벌을 하기 위한 목적이 중심을 이루기보다는 어떻게든 용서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기준으로 문제를 해결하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바로 이 기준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를 정죄하고 다그치는 기준이 아닌 어떻게든 용서하고 살리기 원하는 기준으로 나의 의로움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의로우심으로 하나님께서 직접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시는 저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잘못을 한 사람들을 우리가 대할 때 어떻게든지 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하고 드러내어서 정죄하려고 했던 우리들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어떻게든 우리가 이 사람을 용서하고 살릴 것인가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이 문제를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셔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 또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해 가시는 그런 아름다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